그러니까 우리 무인관제가 모든 업장에 적용했을 때 항상 효과가 나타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특정 유형에 대해서는 효과가 극대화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오늘은 저희가 현장에서 많은 업주분들과 상담하면서 과연 우리가 무인관제를 도입하는 것이 맞는 건지 아니면 어떠한 장점이 있는 건지 무인관제가 필요한 그 다섯 가지 유형의 숙박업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무인연구소 아이크루 컴퍼니의 김용수라고 합니다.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 오늘은 저희가 현장에서 많은 업주분들과 상담하면서 과연 우리가 무인 관제를 도입하는 것이 맞는 건지 아니면 어떠한 장점이 있는 건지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 그러니까 우리 무인 관제가 모든 업장에 적용했을 때 항상 효과가 나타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특정 유형에 대해서는 효과가 극대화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인관제가 필요한 그 다섯 가지 유형의 숙박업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오늘 잘 들어주시면 도움이 크게 되실 겁니다. 그 첫 번째 유형은 그 인력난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특히 이제 야간에 사람을 구하는 거 쉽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스물네 시간을 기반으로 해서 사람을 순차적으로 고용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여러 공백이 있을 경우에 대표님 또는 이제 그 친척분들 또는 가족분들이 직접 대응해야 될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런 비효율적인 문제를 관제를 통해서 개선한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정 브랜드를 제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관제의 비율을 처음에는 도입하지 않았다가 지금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대체시켰을 때 효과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최소 인력으로 인건비 비중을 낮춰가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성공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지금의 인력적인 구조에 대한 부분을 방어하기 위해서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상당히 큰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고객분들이 야간 또는 심야 시간에 체크인할 경우에 정상적으로 이제 예약을 확인해서 입실하신 분도 계시지만 예약번호가 안 맞거나 뭐 early check-in, late checkout 이런 부분들의 상담을 진행할 때 사실 단순 키오스크만 가지고 쉽지 않고 사람이 아예 없다면 불편이 상당히 가중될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경우에 관제를 통해서 고객과 직접 대화를 통해서 많이 운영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면 이런 업장에는 관제 도입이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관제가 도입됐을 때 성공할 수 있는 두 번째 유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프론트 업무가 그렇게 많이 없는 현장들에서 적용하시는 게 아마 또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체크인 업무에 대한 기본 업무 말고도 뭐 여러 형태의 어떤 업무들이 단순화되어 있는 현장이거나 아니면 사실 체크인 업무가 거의 없는 현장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야 시간대는 손님이 거의 없지만 한 명의 손님이 올 때를 기다려서 사람이 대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관제를 도입하신다 그러시면 상당 부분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또 낮 시간이라 하더라도 아이크루 무인 관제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낮 시간에라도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프론트와 키오스크 간의 병행으로 관제를 도입하신다 그러시면 이제 업무량의 많은 업장들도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업무량이 작은 업장일 경우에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궁금한 게 프런트 업무량이 많지 않은 업장에 도입하면 좋다고 하셨는데 뭐가 있어야 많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사실 체크인하는 어떤 과정에서의 여러 형태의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late 체크아웃을 해야 될 고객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사실 사람이 없으면 대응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업무량이 늘어나는 거고, 또 분실이나 여러 가지 파손 이런 것들 때문에 개인정보를 또 모아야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뭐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확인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신용카드에 deposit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있다면 업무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그런 업무를 대체는 가능하시기 때문에 도움 받으실 수 있는데, 객실수가 많아지게 되면 사실 관제만 가지고 다 대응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삼십 객실 미만으로 만약 진행하신다 그러시면 관제 서비스 도입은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사람을 쓰시게 되면 객실 그 회전율과 상관없이 상당히 지출비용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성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관제 도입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업장별로 특징들이 많이 있을 텐데 인건비 비중이 상당히 높은 업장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이 적어서 인건비 비중이 높은 데도 있고요. 실제로 이제 관리 포인트가 많아서 인건비 높은 데도 있고, 또 여러 형태의 어떤 인건비 비중이 높을 수 있는 요인들이 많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이익률에 대해서 상당히 개선할 수 있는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천안에 있는 업장 중에 지속적으로 이제 마이너스가 나는 현장이 좀 있었는데, 결국은 매출 늘리는 데 한계가 있고 늘리는 만큼 관련된 비용으로 나가야 되다 보니까 사실 이익률 개선이 쉽지 않았거든요. 이때 이제 관제를 도입한 업체가 있었는데 인건비 비중을 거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였습니다. 사실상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하도 줄었을 겁니다. 그런 사례들처럼 인건비 압박이 큰 업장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업장들에 대해서는 관제 서비스를 필수적으로 도입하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아까 무인관제 도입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 이제 인건비 절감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게 평균적으로 거의 오십 퍼센트가 줄는 건가요?
네. 부대 비용 이런 걸 따지면 평균 시급은 만 이천 원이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무 외 수당이나 그 다음에 이제 심야 관련된 수당일 경우에는 법적으로 따지면 최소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지급해야 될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케이스에 대한 부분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인건비 비중을 놓고 보신다 그러면 관제를 통해서 시간당 우리 비용이 거의 인건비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절감이 되더라. 저희가 그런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관제를 도입할 경우에 효과가 있는 네 번째 케이스가 뭐냐면, 그러니까 생숙형 숙박시설입니다. 생숙형 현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현장을 가보면 다수 운영 사업팀 운영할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프런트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점유에 관련된 분쟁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프런트 체크인 업무에 대해서 혼란이 많이 발생하는 데가 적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 관제를 도입하신다 그러시면 물리적인 현장이 없다 하더라도 대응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그런 케이스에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효과가 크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이제 한 가지 예를 들면 지방에 있는 생숙형 호텔인데 호텔 규모는 거의 한 삼백 객실 이상 되는 현장입니다. 근데 이제 실제 조합은 한 팔십 개 객실 조합으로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남은 이백 한 이십 개 정도 되는 그 운영팀과 마찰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이제 정해진 공간이 없다 보니까 많은 고객도 혼란이 있으셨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체크인 업무나 이런 부분들을 관제팀에서 저희가 운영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대단히 성공적으로 운영한 상황이 있었고요. 또 이럴 경우에 엘리베이터에 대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또 분쟁이 있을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특정 카드를 대야지만 이제 층이 눌러지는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이제 사용권을 같이 나누는 게 어떤 법적인 문제를 걸려 있다 보니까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거든요. 이럴 경우에도 관제를 통해서 또는 이제 현장의 케이스에 맞춰서 엘리베이터 카드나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는 구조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효과가 있었던 케이스도 다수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아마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 이제 어떤 생숙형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점유 공간에 관련된 이슈도 있지만 고객들의 체크인 업무 혼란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혼란들에 대해서 이제 관제실을 대응해 드린다면 아마 이럴 경우에도 비용 절감뿐만 아니라 고객 서비스의 질도 상당 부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관제를 도입했을 때 효과가 있는 다섯 번째 유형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또 화재 리스크가 큰 업장일 경우에 관제를 도입하시게 되면 상당히 효과를 본 케이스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의 개념 중에 하나가 취객이 상당히 많이 있는 이제 그런 현장들이 있을 수 있고요. 특히 미성년자에 대한 이슈가 큰 업장들이 있고, 그리고 또 외국인 분들, 그러니까 관광객들 말고 국내 거주 외국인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현장들에 대해서는 안전사고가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럴 경우에 관제를 많이 도입하시게 된다 그러면 상당 부분 효과를 많이 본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상가 복합형 건물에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이럴 경우에 화재 알람이 오작동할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이게 오작동인지 실제 작동인지에 대한 걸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고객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만일의 사고를 위해서 사람이 상주하지 못할 경우에 상당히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사실 관제실이 바로 출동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지만 저희가 신고를 대응해 드릴 수도 있고, 또 이제 추가 계약은 필요하지만 캡스 또는 케이티텔레캅 이런 회사들과 저희가 제휴를 맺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들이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자동으로 출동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 저희가 신고를 대행해드린 케이스도 있고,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비용이 크지 않기 때문에 관제를 도입하셨을 때 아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취객이 오셔서 심한 말을 하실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관제실 대행해드릴 케이스가 많아서 그런 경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 이제 미성년자가 많이 출몰하는 그런 지역에 대해서는 키오스크만 가지고 프론트의 직원만 가지고 대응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관제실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도 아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보통 이럴 경우에 직원분들은 주무실 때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저희 휴게 시간 없이 상시적으로 저희가 확인하기 때문에 아마 상당 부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그렇게 제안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유형은 전국 숙박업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일을 여러 케이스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일 대표님들의 업장이 이런 유형에 해당된다면 그 무인관제가 이제 운영의 안정성, 비용에 대한 구조, 그다음 업주 대표님들의 체력적인 부담까지 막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 업장에 맞는 케이스가 있다고 그러시면 댓글을 통해 신청을 해주십시오. 해주시면 저희가 최적화된 방법을 가지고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인연구소 아이크루컴퍼니 김용수였습니다.